안녕하세요. 이은영의 힘줄인대 지압교실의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결정종에 대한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어, 따라서 하시면은 누구나 아, 결정종에서 즉시 정상 회복될 수 있습니다. 아, 끝까지 보시고 결정종에 관심 있고 결정종에 또 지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보고 꼭 따라 하셔서 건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결정종은 어, 대부분 어떤 분들한테 걸리냐면은 어, 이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 어, 이를테면은 결정종이라는 것은 제 손을 보면은 이쪽 손목하고 이쪽 손목하고 좀 다릅니다. 왜냐면 제가 오른손으로 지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왼쪽 손목은 여기는 괜찮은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튀어나와 있어요. 저, 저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른손은 여기가 좀 색깔도 좀 별로 좀 두툼합니다. 왜냐하면 힘을 많이 쓰니까 여기에 힘줄이 늘어나서, 어, 이를테면은 어, 가정주부나 어, 어, 그 다음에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으로 많이 힘을 쓰, 손목에 힘이 가해지는 어, 그런 분들이 어, 여기에 손목에, 여기 손목 여기 가운데면은 여기 라인이면은 요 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뿔뚝하고 어, 튀어나오는 현상입니다. 어, 의학적으로는 그걸 물혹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것을 물혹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힘줄이 늘어나서 굳은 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를테면은 우리가 저 길을 가다 보면은 어, 이렇게 땅이나 이 보도블록 같은 데 이렇게 땅이 이렇게 좀 어, 솟아오른 데가 있죠. 아스팔트도, 아스팔트도 어, 대형차들이 가다 보면은 옆으로 밀려서 아스팔트가 좀 튀어나온 곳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힘이 약한 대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힘이 약한 대로. 왜냐하면 손에 힘을 계속 가하다 보면은 이 손목에 힘줄이 가운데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어요. 연결되어 있는데, 근데 요 관절 부위, 요 관절 부위가 어, 만나는 부분이잖아요. 힘줄이 요 이렇게 쭉 왔다가 요 뼈 끝에 붙었다가 여기로 넘어가서 또 뼈 끝에 붙어서 또 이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요 부위에 이게 손목이 꺾이지 않습니까? 여기는, 어, 여기는 줄로 돼 있지만은 여기서 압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뭐든지 만나는 부분이, 만나는 부분이, 어, 압이 많이 걸려요. 그 압이 많이 걸리면서 여기 있는 힘줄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통증이 오죠. 맨 처음에 했을 때 통증이 오다가 점점점 아픈데도 계속 일을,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들. 특히 뭐 새댁들 같은 경우, 새댁들 같은 경우도 어, 손목이 약한데 아이를 낳고 아이를 안다 보면은 계속 아픈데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면 손목에 힘줄이 어, 점점점 늘어났다 굳고 늘어났다 굳고 늘어났다 굳고 이걸 반복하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여기가 두툼하게 이렇게 산처럼 산처럼 튀어나 이렇게 이렇게 손목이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꼭 어, 어떤 분은 어, 오 밀리미터 뭐 칠 밀리미터 이 정도 이렇게 뿔뚝 튀어나와요. 만지면 딱딱합니다. 딱딱해서 뼈가 튀어나왔나 하고 어, 걱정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건 뼈도 아니고 무릎도 아니고 힘줄이 늘어나서 얘가 올라온 것이다. 아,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압법을 어떻게 하냐면은 어, 힘줄인대 지압법은 이 힘줄이 늘어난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삼십오 초 동안 어, 지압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삼십이에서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지압을 하는데, 지압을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런 지압봉을 합니다. 왜 이 지압봉을 사용하느냐? 이 지압봉은 힘줄인대는 빨래줄 같은 섬유질이에요. 꼰 섬유질. 어, 그런데 심, 예, 섬유질이 우리 어깨가 굳듯이 우리가 석회화된다 그러잖아요. 굳어진다. 저는 굳어졌다고 표현하는데 의학적으로는 석회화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석회화된 것을 어, 부드럽게 해주려면 손으로 팔꿈치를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어, 될 수도 있지만 굉장히 힘도 많이 들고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지압봉을 이용해서 끝부분은 밋밋합니다. 근데 이게 육에서 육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돼요. 이 넓이가 둥그런데 우리가 어, 모난비 볼펜 어, 위에 누르는 데 있죠. 뾰족한 부분 말고 누르는 그 정도 넓이가 됩니다. 그래서 끝부분은 여기가 평평해요. 힘, 좀 전에 이것처럼 힘줄이 결정적으로 뻘떡 튀어나왔거든요. 튀어나왔는데 얘가 시중에 있는 지압봉은 대부분 유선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 손가락 끝처럼 유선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 뻘떡 튀어나온 것을 누르면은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넓이가 또 넓어서, 어, 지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지압봉은, 어, 좋은 게 평평하고 육에서 육 점 오 밀리미터라면은 지압하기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인데, 손잡이 이렇게 잡는 건데 이 손잡이를, 어, 잡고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몸힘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죠. 몸힘으로. 몸힘으로, 힘으로만 누르는 것이 아니라 몸힘으로 같이 지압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건, 집에 있는 얇은 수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얇은 수건. 이 얇은 수건을 사분의 일로 접어서 사분의 일로 접습니다. 사분의 일로 접고 이런 지압봉을, 어, 끝부분으로 이렇게 저 보시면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네 겹이 되겠죠. 그래서 결정종을 지압할 때는 네 겹이나 아니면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다섯 겹 정도. 어, 요거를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한 겹 더 되잖아요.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다섯 겹이 됩니다. 네 겹이나 다섯 겹 정도 해서 요 손을 어떻게 되냐면 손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보다 지압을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뭐야, 여기 대신에 밑에다가 어 좀 벽에나 딱딱한 쿠션 같은 거 이런 걸 좀 받쳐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받쳐주고 약간 손목이 약간 꺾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지렛대식으로 어 그러니까 밑에 서포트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주먹을 쥐고, 주먹을 피면 힘줄이 에, 탱탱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주먹을 쥐면 이 힘줄이 연결된 거기 때문에 약간 어, 손목을 이런 식으로 기울, 주먹을 쥔 다음에 기울어진 다음에 그럼 여기가 볼록 나오겠죠. 볼록 나오면은 왼손으로 왼손으로 요걸 잡아주고 이렇게 지압할 거를 왼, 근데 이게 많이 튀어나왔으면은 요걸 왼손보다 이렇게 집게 하듯이 우리 코 잡듯이 얘를 이렇게 잡아준다는 얘기죠. 요 튀어나온 걸 이렇게 잡고 잡아준 다음에 지압봉을 요 사이에 끼는 겁니다. 요 사이에 끼워서 힘으로 하지 말고 오른손이면 팔을 붙이고 몸에 붙이고 이렇게 압음 힘으로 해서 삼십오 초 동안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지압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지압을 하면은 이게 웃기게도 한, 어, 십, 십오 초, 십 초 이 정도 지나면요, 어, 뭐, 뭐가 깨지, 퍽 터지는 소리가 나요. 퍽 하고, 어, 이 결정종이 늘어나서 굳었던 힘줄이 이완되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뭐가 퍽 하면서 푹 들어갑니다. 아까는 여기에 튀어나왔잖아요. 지압하고 있으면 이거 뻑 소리 나면서 푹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어, 지압을 할 때 뻑 소리가 나면서 들어가더라도 절대로 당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거는 힘줄이 굳었던 것이 얘가 부드러워진다는 얘기죠. 어, 부드러워지면서 얘가 줄어드는 거예요. 늘어났던 게. 그러면서 그래서 들어가는데 삼십오 초 동안 지압을 하고 난 다음에 보면은 어, 감쪽같이 없어졌어요. 바로 즉시 없어집니다. 그냥 내일 모레도 아니고 즉시. 많은 분들이 즉시 없어진다니까 어, 즉시가 어디냐면 즉시 됩니다. 되는 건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종 있는 분들은 이렇게 지압을 하고, 그 다음에 지압을 한 다음에 좀 들어갔으면 힘줄이 좀 전에 있잖아요. 위 아래로 종으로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좀, 어, 요 위아래 손으로 만져서 줄이 좀 잡히면 위 아래도 좀 더 지압을 해주면 좋아요. 지압을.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좋은데도 보면은 오래되면은 어, 주변, 여기가 제일 아플 뿐이지 주변도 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쓰거나 짚어보면은 보통 이 안쪽보다 이제 바깥쪽, 바로 옆에 이 힘줄도 또 이렇게 손가락별로 이 힘줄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래서 옆쪽, 바로 옆쪽이 또 아프고, 손으로 짚어봤을 때, 아니면 뭘 따거나 아니면 뭐 들거나 이럴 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럼 아프면은 그 옆을 또 눌러줍니다. 그 옆을. 바로 옆을 똑같은 방법으로, 아, 옆은 이렇게 안, 튀어나오지 않으면 잡지 않고 그냥, 어, 손가락으로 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압을 할 때는 어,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지압봉이 어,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세게 하니까 이것을 어, 손가락이 이렇게 되면 지압봉을 손끝에 딱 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왜, 왜 대야 되냐면은 이걸 안 대면 지압을 세게 하면 흔들립니다. 그래서 삑사리가 날 수, 일명 삑사리가 날 수 있죠. 그래서 지압을 할 때는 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구십 도를 눌러야지, 이게 지압 포인트예요. 구십 도를 눌러야지 약간 이렇게 하면 삑사리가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면이든지 이렇게 됐든지 이렇게 됐든지 구십 도를 지압한다 생각 가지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압을 할 때 왼손으로 대고 지압할 포인트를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어, 어, 지압봉을 댄 다음에 그 다음에 압을 놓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건이 되고, 여기도 어, 손목을 지압을 할 때 약간 옷을 대거나 천을 대는 게 좋아요. 그냥 맨살이 하는 것보다는, 맨살이 하는 것보다는 옷을 어, 긴팔 입었으면 소, 소매를 좀 내려서 어, 그렇게 지압을 해주는 게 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해보고, 또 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손목도 여기 아프지만은 이 힘을 줄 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이 안쪽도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안쪽 이런 데나 이런 데나. 그럼 안쪽도 똑같이 어, 아픈 부분을 만지면 오돌토돌한 줄이 잡힙니다. 그것도 마저 지압을 어, 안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지압봉으로 지압을 해주면은 즉시 어, 통증, 짚어도 통증이 없어요. 그리고 손목이 부드러워집니다. 힘줄인대 지압법은 잘 되는 거 어떻게, 잘 된 걸 어떻게 하냐면, 지압을 하고 나면 딱딱한 게 지압한 부위가 딱딱하잖아요, 힘줄이. 근데 부드러워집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드러워졌으니까 어떻게 유연성이 생기죠. 유연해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힘을 쓰면은 힘이 세집니다. 힘줄인대 지압법은 힘이 세져야 돼요. 그러니까 어, 기존의 방법은 뭘 어떤 방법을 하면 조, 조심해라 이러는데, 힘줄인대 지압법은 그게 아니에요. 힘을 점점 점점 써서, 그러니까 한꺼번에 확 쓰라는 게 아니라 한번 지압을 하는데 좀 더 움직여보고 힘을 써보고 그러면 아픈 데가 나타납니다. 그럼 거기 또 지압하고, 그 다음에 또 움직여보고, 그, 또 아프면 거기 또 지압하고 이러면서 어, 잡아가는 거죠. 잡아가면서 하면은 완전히 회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해보시고 잘 안 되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댓글로도 부족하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로도 상담을 해드립니다. 해보시고 꼭 댓글 남겨주시고, 나으신 분도 댓글을 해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도 그걸 보고 용기 내서 어, 지압을 해서 어, 어, 나을 수가 있습니다. 아, 꼭 해보시고 어, 낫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